사월 십팔일 주일예배 시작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약속 믿고 굳게 서리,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교회 소식 전하겠습니다. 금주도 대면 예배로 드립니다. 열 시 청소년, 열한 시 어린이 장년 예배로 드립니다. 비대면 온라인 예배는 열한 시 교회 유튜브로 함께 드릴 수 있습니다. 매주 교회 소독을 합니다. 토요일 또 주일 예배 후에 교회 소독을 하는데요. 아, 교회를 소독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 다 함께, 아, 예배를 드리실 때는 자리에 아, 한, 그, 간격을 유지해 주시고, 아, 신체 접촉이나 음식물 섭취는, 아, 그, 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에 이제 들어오실 때는 또 체온 측정뿐만 아니라 출입 명부 작성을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국민은행, 신한은행 교회 계좌로, 아, 온라인 헌금, 아, 하시면 됩니다. 아, 하루빨리 정상화가 되도록 기도 바랍니다. 우리 계속해서, 아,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간이지만 우리 함께 기도하고 우리 힘내야겠습니다. 요즘 또 확진자 수가 좀 늘어나고 있는데요. 아, 우리 꼭 지킬 것은 지키고, 아, 우리, 아, 방역뿐만 아니라, 아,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아, 어, 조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교회 소식 여기까지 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조심하여 지혜롭지 못한 사람처럼 하지 말고 지혜로운 사람처럼 하십시오. 세월을 아끼십시오. 때가 악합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으십시오. 아멘.
우리나라 말에 중의적인 표현들이 참 많아요. 아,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잘 산다라는 말인 것 같습니다. 이 말은, 어, 현재는 부자와 거의 동의어로 쓰이죠. 그런데요, 부자랑 잘 사는 것은 다릅니다. 부자는 돈이 많다는 뜻이고 잘 산다는 것은 바르게, 올바르게 산다는 것입니다. 잘 산다는 말은 제대로 인간답게 산다는 뜻인데요. 자, 누군가에게 잘 사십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뭐 열의 아홉은 어, 뭐 돈으로 계산을 하겠죠. 그래서 뭐 부자가 아무래도 적으니까 아니라고 할 겁니다. 그런데 만약 질문을 바꿔서 어, 제대로 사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글쎄요 라는 대답이 어, 제일 많을 겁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잘 살고 올바르게 제대로 살고 계시죠? 라는 질문을 할 때 우리는 어, 각자의 옳고 그름을 정하는 기준을 가지고 어, 뭐 그렇다, 아니다, 글쎄 이런 대답을 이제 할 겁니다. 자, 같은 상황에서 어떤 사람은 제대로 잘 살고 있다고 대답을 할 거고 어떤 사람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일까? 제대로 사는 것일까? 뭐, 어, 돈을 많이 벌어놓고 풍족하게 살면 잘 사는 걸까? 그러한 삶이 제대로 사는 것이란 기준은 이게 누가 우리에게 가르친 거지? 그러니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아까 얘기했듯이 잘 산다. 이게 부자다. 왜 잘 사는 게 부자가 됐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잘 산다, 제대로 잘 사는 것의 기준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에베소서는 육 장, 총 여섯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 볼 수 있는데 처음 일 장과 삼 장은 교리적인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가 누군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지 이제 그런 부분을 다뤄요. 그리고 사 장부터 육 장까지는 실천적인 부분이에요. 자녀답게 사는 법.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이렇게 이제 사도 바울이 실제적인 예를 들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에베소서 이제 후반부는 성경이 말하고 있는 제대로 된 삶, 제대로 된 삶, 잘 사는 것, 이제 어떤 모습이 어, 바르게 사는 것인가, 이거에 대한 답을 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아, 그 가운데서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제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이제 시간에 대해, 아, 시간에 대해 이제 이, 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므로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조심하여 지혜롭지 못한 사람처럼 하지 말고 지혜로운 사람처럼 하십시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혜롭지 못한 사람, 아, 이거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롭다라는 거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거든요. 어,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은 우리가 사는 삶의 방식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아, 그러니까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의 방식이 아닌 자기만의 방법, 세상의 방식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지혜 있는 자는 어, 조심스럽게 어, 하나 살피죠. 하나님의 뜻을 잘 이해하고 따르는 삶. 그러니까 차근차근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아니면 이건, 이건 좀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일까? 이거에 대해서 어, 고민하는 삶이죠. 어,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 아무렇게나 사는 것이 아니라 자세히 주의해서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 뜻에 더 가까울까? 아니면 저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 뜻에 더 가까울까? 이렇게 주의하며 결정하면서 살라는 것입니다. 어, 오늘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지혜롭게 살라는 것이죠. 자, 너무나 바빠진 세상에 사는 현대인들은 어, 현대인들뿐만 아니라 언제나 바빴던 것 같아요. 이십사 시간이 충분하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바쁘게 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연구하기 시작했고, 서점에 가보면요, 시간 관리 노하우에 대한 책들이 정말 정말 많습니다. 어, 뭐 제가 뭐 거기 있는 책들을 다 본 건 아니지만, 아, 한번 좀 정리, 정리를 해보면 대략 이런 것 같아요. 시간 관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첫째로 인생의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고, 둘째는 그 목표를 따라 시간을 정렬하는 것, 시간을 이제 잘 관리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중요한 것과 뭐 긴급한 것, 이 차이를 알아서 중요한 것에 시간을 투자하라. 그래서 뭐 이게 크게 세 가지 부류인데 다 결론은 하나예요. 효율성입니다. 시간을 효율 있게 다뤄라. 나에게 주어진 한정된 인생의 시간을 내가 정한 목표에 맞게 사용하려면 어, 가장 효율적인 인생, 그 시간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제 이거를 이제 책들에 거의 대부분 다루고 있어요. 음, 저도 이제 이걸 보고 되게, 아, 그렇지, 뭐 효율적으로 시간을 사용하면 후회가 없겠다, 이런 생각을 어, 많이 했었어요. 근데 문제가 발생을 하게 했죠. 사람들이 인생의 목표를 잘 못 잡아요. 그죠? 목표를 잘 못 잡을 수밖에 없죠. 예수님이 정하신 그 방향으로 가지 않으면 뭐 어디 가든 결국 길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거든요. 목표를 잘못 찾은 사람은 바다에서 열심히 노를 젓고 한참 항해하다가 여기가 어디냐? 이렇게 되는 거죠. 열심히 노를 젓고 살아왔는데 알고 보니 지도도 잘못될 수도 있고, 어, 또 지도, 뭐 나침반이 고장이 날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그래서 그랬나, 그 빌 게이츠가 이런 말을 해요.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사업이든 인생이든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어, 괜찮죠. 예수를 안 믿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예수를 안 믿는 빌 게이츠도 하, 참 이런 거를 어, 잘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뭐 꼭 예수를 안 믿어도 어, 이런 그 삶의 인생에 정말 중요한 것을 깨달을 수가 있거든요. 자, 아무리 바쁘게 열심히 살아가도 방향이 잘못되면 그 표류하는 배와 같아요. 열심히 노를 젓고 살아도 태평양 망망대 한가운데서 그냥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지혜 없는 사람이에요. 자신의 인생이 어디로 가는지 방향을 놓치고 열심히 노만 젓고 살아갑니다. 아, 이게 뭐 가난한 사람, 뭐 공부를 못하는 사람, 사업에 실패한 사람, 뭐, 어, 뭐 목회에 실패한 사람들을 열심히 하지 않아서, 열심히 기도하지 않아서, 열심히 공부하지 않아서 이렇게 매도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물론 정말 그럴 때 그런 경우도 있지만 여러분 정말 열심히 살아도 가난하기도 하고 공부를 못하기도 하고 운동을 열심히 하고 음식을 가려 먹어도 몸이 아플 수가 있고 열심히 기도하고 참 열심히 목회했는데 목회가 성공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음. 아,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아, 목적을 정하는 겁니다. 그 목적은 하나님이 아, 정해주시고 있는데 아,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라고 그랬잖아요. 물론 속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방향을 제대로 잡고는 빨리 가야겠죠. 자, 아, 성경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많은 업적을 남기거나 빠르게 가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돈을 많이 벌거나 유명해지거나 중요한 사람이 되거나 남들에게 칭찬과 인정받는 사람이 돼야 한다 말하지 않아요. 호랑이는 죽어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이름을 남긴다. 성경은 뭐 이름 남겨라, 뭐 가죽 남겨라 이런 얘기도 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는 지혜 있는 자가 되라. 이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내 삶에, 바로 지금 오늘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면서 그분의 뜻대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성경은 이걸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의 삶이 비록 어, 자신이 볼 때, 또 남들이 볼 때 초라해 보일지 몰라도, 많은 업적을 달성하지 못하도, 어, 자기 이름이 그냥 내 때 끝나더라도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하루를 성실하게 주님의 뜻을 이루고 산다면 하나님 눈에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에요. 칭찬받은 사람이고 가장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자, 십오 절 말씀에 우리가 지혜 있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 바울은 자신의 생활을 늘 살피라고 그래요. 이거는 지혜 있는 자가 되라는 건 나를 살피라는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내가 하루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뭐 생활을 하고 있나? 아, 이러면 안 되지. 아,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이게 내가 지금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알고 있나? 이런 거를 살펴야 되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어, 이것이 시간을 정말 효과적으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게 다루는 거예요. 효율성을 훨씬 뛰어넘는 정말 중요하게 가치 있게 시간을 다루는 것입니다. 한국교회 특징 여러 개가 있지만 전 새벽 예배라고 생각해요. 하루의 시작을 예배로 시작합니다. 아주 특별하고 자랑스러워할 만한 신앙의 유산입니다. 그런데요, 바쁜 삶에서 새벽의 시간을 정해서 교회에 나와 기도하는 예배를 모두가 지키기란 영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몸이 고된 일을 하다 보면 새벽이 참 힘듭니다. 어째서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린다 해도 제대로 기도하거나 삶을 돌아보기는 정말 쉽지 않죠. 어, 그래서 저는요, 그 저녁에 하루 일과가 끝내고 나서 십 분 정도 하루를 정리하면서 복귀하는 시간이 아, 지금 현대 기독교인들에게는 정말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어, 제가 아침마다 보내드리는 아침 묵상을 이제 아침에 한번 이제 들으시고, 그리고 이제 하루 일과를 끝나고 이제 좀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 뭐 주무시기 전이 또 좋고요. 한번 들으시면서 하루를 정리했으면 좋겠어요. 새벽 기도가 예습이라면 밤에 이제 그 정리하는, 저녁에 정리하는 이 기도는 복습입니다. 이제 공부해 보셨으니 아시겠지만 예습은요, 그 누구나 할 필요가 없어요.
이게 좀 말이 좀 웃긴데, 예습은 뭐 반에서 일, 이 등, 전교 일, 이 등 그 소수 몇 명만 하는 거고요. 누구나 해야 하는 것이 바로 복습입니다. 이게 복습은 누구나 할 수 있고 또 누구나 해야만 해요. 이거를 하면 공부를 정말 제대로 따라가기가 쉽거든요. 아, 그래서 밤 기도, 그러니까 이제 저녁에 그 마무리 기도, 하루의 마무리 기도를, 아, 그 시간을 꼭, 어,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주무시기 전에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일과를 마무리하는 시간. 그게 뭐 언제든 상관없어요. 퇴근할 때, 그때도 좋고, 아, 저녁에 이제 식구들하고 이제 다 뭐 밥도 먹고, 뭐 일과를 다 정리하고, 이제 뭐 자기 전에 또 뭐, 아이들 이제 재우시고, 또 아니면 뭐 어떤, 어, 일을 다 마무리하는 그 하루에, 음, 하루를 복귀하면서 오늘 하루 일상에서 하나님의 기쁨의 일상이 될 수 있었던 일들, 아, 내가 이렇게 했었으면 조금 더 나을 뻔했는데, 아이고, 거기서 내가 그 참 인사를 할 걸, 아니면 뭐, 아이, 그 뭐 자동차 화가 난다고 그냥 근데 거기서 욕까지 했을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하루를 복귀하는 시간이 정말 중요합니다. 신앙생활은 계속해서 질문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할까요? 아니면 저렇게 할까요? 이걸 정말 잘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다윗이에요. 다윗은 하나님이 어떻게 다윗을 평가하셨냐면 내 마음을 정말 시원하게 했다. 그 전에 뭐 모세도 있고 아브라함도 있고 뭐 다 그랬는데요. 어, 정말 하나님 마음을 시원하게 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 이렇게 평가받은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 모세는, 어, 물론 모세, 아니, 그 다윗은, 다윗이 나중에 뭐 밧세바라든지 인구 계수하는 거라든지 많은 실수를 합니다. 아, 정말 많은 실수를 해요. 제가 뭐 개인적으로 성향, 내가 이제 좋아하는 성향상 다윗을 제 개인 성향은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laughs> 좋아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아, 다윗의 이 신앙의 자세는 정말 본받아야 되는 게 뭐냐면, 다윗은 무슨 생각을 갖고 있냐면, 이렇게 할까요? 저렇게 할까요? 하나님한테 그냥 뭐 대화하듯이 질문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궁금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뭐, 아니 뭐 전쟁을 앞두고도 그렇게 물었습니까? 그러니까 뭐 다윗이 내가 묻는 건 내가 하나님이 좀 원하시는 바른 길로 가려고 묻는 거다. 아, 근데 나는 그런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뭐냐면 내가 하나님에게 악을 행하는 게 아니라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는 게 아니라면 내가 전쟁을 하든 전쟁을 하지 않든 하나님은 무조건 축복하실 거다. 난 그런 하나님을 믿는다. 하, 믿음이 좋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신 분인데 나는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잘못된 길을 가기에 충분한 사람이기 때문에 매 순간 질문을 해야 한다. 다윗이 그런 믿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뭐 나중에 이제 교만에 빠지죠. 그러니까 뭐 밧세바도 그때는 안 물었죠. 성경에 물었다는 얘기가 없어요. 물었으면은 안 했겠죠. 기도하고 할 수 있나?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뭐 성경에 이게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이게 죄예요? 아니에요? 목사한테 전화를 해봐야지 뭐, 아, 어떻게, 이거 꼭 이제 매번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기도하고 못할 건 안 하는 게 좋아요. 이거 할까요? 말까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보고 찝찝하다? 그럼 안 하시면 돼요. 잠깐 이렇게 내려, 잠깐 기다리시고 잠깐, 어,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 그런 건데 어쨌든 신앙은 평생 질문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지혜롭지 않는 사람은 이런 질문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행할지 자세히 주의하라. 우리는 우리 자신을 살펴봐야 합니다. 나를 살피지 않는 사람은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방식 그대로 내일을 살아갈 겁니다. 문제는 좋지 않은 습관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내 삶의 패턴이 되어 고정된 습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치기가 힘들어집니다. 철학자 블레이즈 파스칼은 사람의 습관이 우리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말합니다. 습관은 제이의 천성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 습관은 타고난 건 아닌데 살면서 그냥 타고난 본능처럼 돼버린다는 거죠. 우리 자신의 삶을 늘 살피면서 어리석은 자처럼 살아온 모습이 있다면 끊어야 돼요. 지혜로운 자가 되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십육 절에서 말하는 세월을 아끼는 겁니다. 여기서 아끼라는 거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세요. 일 분 일 초를 아껴서 사용해라 이런 말이 아니에요. 원어대로 풀이하면 나에게 주어진 모든 기회를 잘 사용하라 라는 뜻이에요. 잘 사용하라. 아까 잘 산다, 제대로 산다라는 뜻이에요. 아까 이십사 시간밖에 하루엔 누구나 다 그 한정된 시간이 주어졌죠. 삶이 영원하지 않아요. 끝이 정해져 있어요. 때문에 그 한정된 시간 속에서 주어진 기회를 허투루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세월을 아끼라는 거예요. 하나님 뜻에 맞추어 살기도 바쁘다. 사도 바울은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살 것인지 질문을 하고 그 질문에 맞춰서 기도하고 고민하면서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는 것이 세월을 아끼는 거거든요. 허투루 사용하지 않는 건데 그것만 해도 바쁘다는 거예요, 바울은. 근데 그걸 아, 아예 안 하는 게 바로 어리석은 자고 지혜롭지 않은 자. 우리말에 시간은 돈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실제로 시간은 금보다 귀합니다. 금은 살 수 있죠. 그러나 지나간 시간은 아무리 노력해도 살 수 없어요.
자, 찰스 스펄전은 그리스도인들은 돈보다 시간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영원한 것에 투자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세상에서 가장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시간은 단순히 시간을 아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효율성으로 시간을 다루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으로 시간을 다룹니다. 십육 절의 사도 바울은 우리가 살아야 하는 시대가 악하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가 다뤄야 하는 시간은 악합니다. 아, 뭐 이게 시간이 이제 그 돈으로 환산을 하죠. 같은 시간에 더 많은 돈을 버는 것이 가치 있다고 평가합니다. 그래서 효율성이 중요하다고 평, 이게 평가받나 봐요. 더 비싼 시간을 얻기 위해 인권도 도덕도 법도 파괴합니다. 이천십사 년 대주그룹 허재호 회장이 비자금 조성과 탈세로 재판을 받습니다. 그런데요, 재판부가 정말 어이없는 판결을 내립니다. 이백오십사억의 벌금을 이제 내렸는데 일일당 하루에 오억 원의 환영 유치 노역 판결을 내려요. 그러니까 하루 일하면 오억 원씩 까주겠다, 벌금을. 그나마 이, 이 금액도요, 이백오십사억도 원래 벌금 반으로 깎아줬어요. 원래 벌금이 한 오백억이 넘는데 오백억을 반으로 더 깎아주고, 그리고 일당을 오억을 쳐준 겁니다. 이래서 이때 나온 말이 황제 노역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최저임금이 팔천이백십 원입니다. 한 시간 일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최저임금이 팔천이백십 원인데요. 팔천칠백, 팔천칠백이십 원. 참 씁쓸하죠. 그런데 우리는 이런 시간을 살고 있습니다. 시간이 악한 것은 아닌데 그것을 다루는 사람과 법과 문화가 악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때가 악하다고 했어요. 즉 지금은 항상 악하다. 단언컨대 주님이 다시 오셔서 천국이 이루어지기 전까지 우리가 살아야 하는 때는 항상 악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향하여 십칠 절 말씀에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아멘. 이 세상을 허투루 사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야 합니다. 영어 표현 중에 better late than never 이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나라 말로 하면 안 하는 것보다 늦게라도 하는 것이 낫다라는 말이죠. 비록 지나온 시간, 우리가 어리석은 자처럼 우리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뜻대로 살아왔을지 몰라요. 그러나 여전히 우리가 살아갈 남들이 우리 앞에, 날들이 이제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아, 늦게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그렇게 안 사는 것보다 낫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은 결코 악하고 늦은 때가 없습니다. 세상의 유행을 따라 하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방식보다 앞설 때가 문제입니다. 하나님 앞에 지혜로운 교회, 성도가 됩시다. 하나님 앞에 지혜로운 자의 하루하루를 통해 우리가 사는 이 때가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해야만 하는 일을 뒤로 미루지 말고 바로 지금, 바로 지금 주님의 말씀을 행하고 지키며 사는 지혜로운 교회, 또 지혜로운 우리 모두가 되어야겠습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루하루를 허투루 살지 않겠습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삶으로 직접 전하며 살겠습니다. 악한 때를 은혜의 시간으로 바꾸겠습니다. 성령님, 우리 교회와 우리 모두에게 능력과 힘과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주님께 헌금을 드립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 헌금을 한 당신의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재정이 어려운 자녀들과 교회를 도와 주시옵소서. 귀하게 드린 헌금이 정말 더욱 귀하게 쓰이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이 코로나십구로 경제적인 어려움뿐만 아니라 이 모든 힘든 상황이 하루속히 끝나게 하시고, 아, 특별히 현재 이 어려움의 고통에 신음하는 당신의 자녀들과 교회를 도와주시고 물질의 축복과 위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우리에게 향하로 드사 평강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